밤바다를 보며 칠 점 이 킬로미터 코스를 달리는 이색 러닝대회 나이트레이스인부산. 이십구 일 행사 이후 에스엔에스에 인증샷이 쏟아지고 있다는데요. 러너들 사이 화제를 몰고 있는 나이트레이스인부산 현장을 들여다봤습니다. 올해로 구 회차를 맞은 나이트레이스 인 부산은 밤바다를 감상하며 달릴 수 있어 해를 거듭할수록 인기를 더해가는데요. 올해 역시 이만 명의 러너들이 광안대교 위를 힘차게 달리는 장관이 펼쳐졌다고 합니다. 올해 나이트레이스 인 부산은 광안리 해수욕장에서 출발해 벡스코 앞 도로까지 총 칠 점 이칠 킬로미터 거리로 구성됐습니다. 특히 이 킬로미터 구간부터는 반짝반짝 빛나는 광안대교를 배경으로 뛸 수 있어 많은 러너들이 소중한 추억이 됐다고 하네요. 러닝 코스뿐만 아니라 다양한 프로그램도 화제를 모았는데요. 정전 칠십 주년 기념으로 마련된 블랙이글 에어쇼부터 시작해서 레이스 출발 전에는 초청 가수들 무대도 펼쳐졌습니다. 특히 참여자들은 대회가 열리기 전 미리 받은 레이스 물품 패키지에도 호평을 보냈는데요. 나이트레이스에 꼭 필요한 티셔츠는 공식 협찬사인 노스페이스 기능성 제품으로 제공됐다고 합니다. 땀 흡수가 잘 되는 소재인데다가 정전 칠십 주년 기념 비아이가 담긴 프린팅 디자인으로 특별함이 느껴지네요. 작년에 비해 두 배 가까운 인파가 몰렸던 나이트레이스인부산 이천이십삼. 올해는 단 하루 만에 예매가 끝났다고 하니 내년 참가를 노린다면 개최 소식이 들려오자마자 미리 신청을 준비해봐야겠습니다.